오늘 긴급하게 기자회견을 하게 된 이유가 어, 지난 유월 십삼일 성남시의 삼백삼 회 일 차 정례 이 차 본회의에서 어, 저와 최운백 의원이 징계 요구서가 윤리에 회부가 되었습니다. 이에 대해서 오늘 삼 차 본회의장에서 제가 신상 발언을 하려고 신청을 했지만 그게 안광림 부의장, 의장 직무대행인 안광림 부의장으로부터 불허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부득이하게 이렇게 기자회견을 긴급하게 하게 되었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먼저 저부터 입장을 밝히는 기자회견문을 읽겠습니다. 윤리위 뒤에 숨지 마라. 모욕당했다면 당장 고소해라. 존경하는 성남 시민 여러분, 그리고 언론인 여러분, 성남시의회 더불어민주당 시의원 서은경입니다. 저에 대한 징계 요구안이 제삼백삼 회 제일 차 정례회 제이 차 본회의에서 윤리특별위원회에 회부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오늘 열리는 제삼 차 본회의에서 신상 발언을 통해 제 입장을 밝히고자 정식으로 신상 발언을 신청하였으나 의장 직무대행인 안광림 부의장이 이를 임의로 불허하였습니다. 이에 저는 더 이상 침묵할 수 없었습니다. 의회 내에서 발언이 차단된 상황에서 제 명예를 지키고 시민 여러분께 진실을 알리기 위한 유일한 방법으로 이 기자회견을 선택했습니다. 저에게 제기된 두 건의 징계 요구안이 지닌 정치적 의도와 왜곡된 사실관계를 명확히 밝힘으로써 시민 여러분의 신뢰를 지키고자 합니다. 정치인에게 윤리회부는 단순한 절차가 아닙니다. 그 자체로 시민의 신뢰를 흔들고 정치적 생명을 위협하는 무기가 될 수 있습니다. 성남시 정치권은 매우 협소한 공간입니다. 언론의 모당, 모 의원이라고만 보도돼도 누구인지 금세 알려집니다. 이처럼 실명 공개가 아니더라도 사실상 낙인이 찍히는 상황에서 근거 없는 징계 요구는 정치적 살해 행위에 다름 아닙니다. 저는 강요된 침묵에 순응하는 선택을 하지 않겠습니다. 이 기자회견은 침묵을 요구하는 정치에 맞서 책임 있는 정치인으로서 왜곡을 바로잡고 부당함에 맞서는 것입니다. 첫 번째 징계 요구의 핵심은 제가 윤리특별위원회의 회의록 열람 문제를 언급했다는 것입니다. 당시 상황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사일 윤리특별위원회가 열리던 중 의회 사무국 직원이 윤리위원장에게 비공개 회의록에 열람 요청이 있었다는 사실을 보고하러 왔고, 윤리위가 정회 중에 위원장 방에 있던 저는 우연히 직원의 보고를 듣게 되었습니다.
열람을 요청한 의원이 누구인지는 제 관심에 있지 않습니다. 그것은 그때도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단지 저는 현행 제도가 갖는 문제에 관심이 있을 뿐입니다. 비공개 회의인 윤리특위 회의록이 이해 당사자에게 열람될 경우 자신에게 유리하거나 불리한 발언을 한 의원을 알 수 있게 되고, 이는 감정 대립이나 윤리의 위축, 더, 더 나아가 윤리특위 본연의 공정성과 독립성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의회 사무국의 관련 조례 또는 규칙의 개정을 검토해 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이런 문제의식은 저만의 우려가 아님이 확인되었습니다. 의회 사무국에서 세 분의 의회 입법 고문과 행정안전부의 자문과 의견을 구했습니다. 세 분의 입법 고문 모두 현행 규정엔 열람 제한이 없지만 이는 위원회 활동의 위축을 초래할 수 있으며 제도적 보완이 필요하다. 국회법의 입법 취지를 고려 면밀한 검토가 필요하다는 의견을 제시했습니다. 행정안전부도 국회법의 징계에 관한 회의를 비공개로 진행하는 의미가 대상자의 명예를 존중하고 발언이 공개됨으로 발생하는 감정 대립의 문제를 방지하고자 하는 취지인 만큼 윤리위 회의록은 공개하지 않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판단한다는 의견을 제시했습니다. 저는 윤리특위에서 현행법의 문제를 제기했을 뿐 누구의 실명도 언급하지 않았고 특정인을 지목하거나 비방한 사실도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의원이 자신을 언급한 것이라 단정하고 제 발언을 모욕으로 규정해 징계 요구를 한 것입니다. 이처럼 제도의 공백을 지적하고 개선을 요구한 정상적인 의정활동을 모욕이라 주장하며 징계를 요구하는 행태야말로 정치적 탄압이며 의정활동에 재갈을 물리려는 시도로밖에 해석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징계 요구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를 포함한 모든 의원들은 본회의장에서 또 상임위에서 때때로 강한 어조로 비판과 풍자를 합니다. 그것은 정치인의 본령이자 헌법이 보장한 표현의 자유입니다. 그러나 징계 요구서에서는 그 표현을 심각한 모욕이라 규정하면서도 정작 어떤 대목이 자신을 모욕한 것인지 지적하지 못하고 그저 막연하게 기술하고 있습니다. 또 징계 요구서에 위원장이 특정 의원의 발언에 공개적으로 동조했다는 주장도 포함되어 있는데 이게 징계, 징계 사유가 된다는 것도 놀랍습니다. 저는 상임위에서 특정 의원의 발언을 두고 문제를 삼으며 절제되지 못한 감정을 드러내어 대응할 때 이에 대해 위원장으로서 주의를 당부하며 원만한 상임위 진행을 위해 노력해오고 있습니다. 그러한 조율과 자제가 특정 의원에 대한 공개적 동조이며 객관성과 공정성을 해치는 행위인지 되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지난 삼백이 회 행교위 상임위의 영상회의록 또는 속기록을 찾아봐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모욕과 품위 손상이 어떤 것인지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의회 영상회의록, 속기록을 보시면 회의 중 반복적으로 비아냥과 고성을 들어야 했던 사람이 과연 누구인지, 모욕을 이유로 윤리 징계를 요구할 사람이 있다면 오히려 본 의원 서은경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만약 정말로 모욕을 당했다고 생각을 하신다면 윤리위 뒤에 숨지 마십시오. 정식으로 고발하십시오. 저 서은경 법적, 법적 책임과 진실규명에 당당히 임하겠습니다. 회피하지 마십시오. 법정에서 떳떳이 다투면 됩니다. 윤리위를 정치적 편가르기의 방패로 삼는 치사한 방식은 이제 중단돼야 합니다. 현재 윤리특위는 국민의힘 육, 민주당 오 구성입니다. 국민의힘은 이 수적 우위를 이용해 연달아 야당 의원 징계안을 상정하며 파면된 윤석열의 입틀막 정치가 아직도 성남에서 자행되고 있습니다. 심지어 의장 직무대행을 맡은 안광림 부의장은 정당한 절차에 신청된 신상 발언조차 임의로 거부하며 회의 절차마저 무력화하고 있습니다. 다수의 힘으로 발언권을 제한하고 윤리위를 정치 도구로 변절시키는 행위는 민주주의와 지방자치의 근간을 훼손하는 폭력입니다. 시민 여러분, 의회는 다양한 의견이 충돌하고 조정되는 공간입니다. 비판과 토론이 사라진 의회는 시민의 목소리를 대변할 수 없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제도적 허점과 부당함을 직시하고 시민의 권익을 지키는 발언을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정치는 권력의 언어가 아니라 시민의 언어여야 합니다. 진실은 결코 시민들께서 판단해 주실 것이라고 굳게 믿습니다. 감사합니다.